어제가 운이 좋았던 건가 봐. 어떻게? 이 상태에서 지금 미꾸라지 키면은 튕기지 않나? 지금이라도 켤까요? 세션 시작되기 전에? 씨. 아니 어제 그거 찍은 다음에 계속 했을 때 괜찮았는데. 오케이. 이거는 뭐 내가 켰으니까 인정. 여기서 다시 들어갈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진짜 <clears throat> 나 너무 슬퍼. 그냥 게임을 잠깐 하고 싶을 순간 그것밖에 없는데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VPN을 켜고 설정을 하고 그날그날 서버 세팅을 보고. 어제는 괜찮았는데 위험하긴 했는데 아무튼 간에 한번 보고 갈까요? 혹시나 이제 저거 끼고 있는 그 우샹가 쓰고 있는 scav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scav 자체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그 상황을 아예 모릅니다. 여기 스킨 로스가 떴는지 안 떴는지도 모르는 거고 조심을 하긴 해야 돼요. 날씨도 완전 낮이라서. <clears throat> 목 아프다. 몇 발이냐 대체? 몇 발인데 대체 총알이. 아드레날린 말했네. <clears throat> 딱 아드 하나 끼면은 깔끔하게 완치될 정도인데. 탄창 갈겼네. 와, 진지하게 얘보다 더 무서웠어. 이런 씨, 너 빨리 했다. 아, 이거 약 쓸 필요 없었는데 이러면.
아니, 이게 안 죽어? 아니, 방금 게 안 죽는 건 좀 상관없는데? 내가 못 맞춘 건가 방금 거? 너무 어두워서 못 봤나? 그럼 이 바깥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 scav가. 모신? 저건 들고 가야 될 수도?
Вон он, упырь! Вон он, упырь! Щеми кепку!
아, 진짜.
Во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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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вон!
모신이잖아. 왜 비어? 아, 근데 scav 많은 세션인 건 알겠는데 렌카 쓰는 애가 없네. 응?
이모컴이었으면은 가방 챙겨서 저거 기름 챙겨도 됐는데. 실수. 하지만 개구멍으로 나갑시다. 옛날 스타일로 하면은 그냥 scav 돌려가지고 우샹카 쓰고 있는 scav 보이면 걔 죽이고 그냥 가져오면 되는데. 저건 근데 우샹카 같은데요?
Сука, ёбнули нахуй! Куда пошел?
이런 그냥 MP9이 나랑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제가 SMG를 잘 안 쓰긴 했어요. 다 막힌 건가? 암만 그래도 AP63이 3클래스도 뚫고 4클래스 못 뚫던가? 지금 시즌 좀 말이라서 애들이 4클래스 갑옷을 많이 입고 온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이해가 되긴 하는데, 암튼 낼 건 내고 그러면은 31렙도 됐겠네요. 미니버스 또 있고, 옴생품사, 감사표시. 얘는 우드죠. 이게 얘는 하나 있고 얘는 아마 그 빈 게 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아, 얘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서순 문제. So it good. Blood of War. 얘도 없어? 얘는 내면 되는 거니까. 뭐야? 그냥 버그로 있다고 뜬 것 같기도 하고. 아, 둘 다 있다 이런 느낌인가? 개박살난 건 있었어가지고 다행이네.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러면은 하나 더. Key to Success 하는 거. 다가 뭐더라? 아, 블랙락은 만들면 되는 거고, Living Life is Not a Crime. 얘도 안 돼? 아니다, 얘는 될걸요? 얘는 절대 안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마 R, 고양이, 사자상? Hideout을 한번 봐야겠는데.
다음 게 뭔지 안 보이네. 얘네들 아마 다 뭐가 들어있어서 그럴 텐데 바로 뺏어주면 될 거예요. 블랙락은 만들면 되잖아요. 바로 만들 수 있나? 아니, 알았으니까 나 제작 좀 구매 좀 하게 좀. 일단 그러면은 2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분 좋게 아까 좀 막혀있던 인터체인지 퀘스트를 좀 깨가지고, 막혀서 말하니까 어감이 좀 이상하긴 하네. 밀어놨던 퀘스트들을 좀 깨가지고 그 stash를 좀 먹던 애들을 다 쭈르륵 낼 수 있었고, 자, 쇼잇 굿 하나 더. 이게 끝이었나? 쇼잇 굿이. 카리스마 bring success가 나오는구나 여기서. 얘는 뭐 나중에 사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 운동선수 퀘스트 있잖아요. 얘를 제가 안 하고 있었는데 사실 얘를 지금 내잖아요. 그러면 아마 얘가 clear가 될 겁니다. 그죠? 이렇게 33레벨이 됐고요. 예고가 만렙이 돼버렸네? 뭐 얘네들은 다 이미 넘겼고, 굳이 하자면 스키어, 피스키퍼, 스키어, 피스키퍼 정도? 레그맨은 뭐 조금만 더 하면 되니까 일단은 오케이.